안녕하세요. 전성림입니다. 저는 울진 후포의 등기산 스카이워크에 나왔어요.
울진군 문화관광해설사 김덕용입니다.
박명숙입니다. 고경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주변의 경치라든지 풍광 설명 함께 들으면서 한번 둘러보실까요?
울진은 어쩌면은 이 동해안이 축복받은 땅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23km 지점에 큰 대형 수중 암초가 묻혀있는 왕도처럼 그 바위가 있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바로 대게가 살고 있는 어장이에요. 예, 그래요.
물 색깔도 이렇게 맑고 예쁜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정말 아름답구나. 막 힐링되는 느낌? 네.
예, 하늘과 바다 맞닿은 수평선이 진짜 눈부시고 신비롭잖아요.
네. 네.
예.
이 색깔을 카메라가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카이워크 안내와 관리를 맡고 있는 김경희라고 합니다. 스카이워크 입장 시간은 오전 9시부터 5시 30분까지고요. 동절기는 9시부터 4시 30분까지입니다.
바람이 오늘 많이 불긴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경치가 진짜 좋은데요. 바다도 보실 수 있고 저쪽에 정자도 보이는데.
자, 여기 다 예, 그렇습니다. 진짜 황사 없고 맑은 날에 보면 바다의 그 푸른 빛, 하늘의 파란 빛이 이렇게 돼요. 진짜 그 수평선이 진짜 참 한마디로 작품이에요. 그런 자연이 좋아하면 보기.
네, 맞아요. 안축 선생님의 시가 있네요. 예, 전망이 진짜 멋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길을 내다가 포크레인 작업을 이렇게 하는데 이상하게 처음에 이거 정강이 뼈가 하나 나오고 이 사람 유골이 발견돼요.
네네. 네. <laughs> 너무 무서웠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두 개 나오면 그 일반 묘진가 하고 무시를 했는데 다수가 나오니까 공사를 멈추고 보니까 자연 구덩이에 유골이 포개져 가지고 매장이 돼 있더라.
신석기 유적관에서 일하고 있는 장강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게 38년 전의 실제 사진입니다. 40인의 집단으로 매장된 곳이고요. 유골 위에 이렇게 돌도끼가 192점이 같이 발견됐습니다.
네네.
그래 참 우리 무사람들이 망망대해 가서 참 고기를 잡아오고 이리 올 때 자기가 가야 될 주소를 모르는 거예요. 바로 이 등대에서 깃발을 꽂아가지고 여기가 바로 우리 고향이라는 걸 알리고 어떻게 날이 흐린다든가 밤에는 봉화를 피운다, 불을 피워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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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 연기를 보고 그 바다 사람들이 여기 그 고향을 찾아오는 어떤 이 등기산은 이 후포, 이 주민을 내가 이 지역 사람의 어떤 삶의 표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진의 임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노래가 절로 나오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네, 너무 예쁘네요.
맞죠? 네. 무슨 노래가 생각나세요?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이 경치 진짜 멋있어요. 예, 후포항이에요, 후포항. 배 진짜, 예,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많은 해산물 싣고 오시잖아요. 예. 그래서 저쪽에 수산시장도 보이고.
전에는 이 후포 등대하고 죽변 등대가 그 민등대로서 사람들이 관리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그 역사가 얼마나 이거 해방되고 만들어진 거예요.
풍속이 좀 가라앉았, 빨리 스카이워크 가보려고 해요.
됐고요. 어린이 뛰지 마세요. 자, 여자 어린이 계단
한번 가보실까요?
예.
올라오고.
크리스탈 강화
진짜 좋네요. 투명유리, 와, 물속이 진짜 오징어가 다니면 보일 정도로 맑아요. 와, 진짜 좋아요. 여기 꼭 오셔야 돼요. 진짜 좋아요. 와.
아니, 안 무서우세요?
네, 네. 너무 좋은데요?
우리는 약간 다리가 약간.
얼굴은 예쁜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고 몸은 용의 모습을 하고 있죠. 선묘낭자의 이쪽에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중에는 그 803 갓바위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바다에는 우리 여기 후포에 갓바위가 있습니다. 여기 와서 소원을 빌면은 한 가지 소원을 이루어진대요.
아, 진짜요?
예, 오늘 한번 마음을 모아서 한번 그 소원이 있으면 한번 빌어보세요. 아마 이루어질 겁니다. 아마. 예.
고기가 많이 나서 경제가 활성화됐으면 하는 소원 빌었습니다. 울진에 관광객들이 많이 와줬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직 장가를 못 갔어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꼭 장가를 갈 수 있었으면 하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어서 이소 어서 이소 울진으로 어서 이소.